안녕하세요. 이월 팔일 화요일 아침 김재영입니다. 네, 오늘은 결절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결절종 들어보신 분도 있고 뭐 들어보지 못하신 분이 많지 싶은데, 어저께 우연히 또 환자분이, 결절종 환자분이 몇 분이나 오셔가지고 어, 생각난 김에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어떤 주제라도 혹시 듣고 싶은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그 부-, 그것에 대해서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결절종에 대해서는 제가 전에 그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시면은 대략 알 수 있는데, 음, 오늘은 뭐 그냥 편안하게, 어, 그걸 또 못 보신 분들도 있고 하니까 결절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가 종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이 뭐 용어부터 말씀을 좀 드리면, 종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종양할 때 그 종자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덩어리를 말할 때 우리가 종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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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 뭐 갑상선종, 뭐 용종 할 때 이 종이라는 것은 덩어리를 종이라고 하는데, 이제 암, 암을 말하는 거긴 한데, 보통 이제 덩어리를 형성하는 것이 암인, 암이 대표적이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조, 그는 사실은 종양은 아닙니다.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종양 유사병변이라고 하는데, 종양 유사병변이라는 것은 종양과 비슷한 병변이다 이런 뜻입니다. 종양은 아니죠. 종양 아닌데 종양처럼 어, 보이는 병변이다 이런 뜻입니다. 종양 유사병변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굉장히 흔한 게 바로 이제 결절종입니다. 왜 결절종 말씀드리냐면 이게 굉장히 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어, 결절이란 말은 이렇게 우리 피부에서 이렇게 피부가 조금 튀어나온, 이렇게 예, 아주 작은 혹같이 튀어나온 이런 것들을 어, 이제 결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절종이란 말은 어, 결절처럼 튀어나와서 이게 덩어리가 있는 것, 이런 것들을 이제 결절종이라고 하는데, 이제 말을 좀 어렵죠. 이야기, 이야기가 일반인들이 이야기가 좀 어렵죠. 결절종이란 말이. 그냥 뭐 결절종이라는 것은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런 거구나 라고 대략적으로만 아시면 됩니다. 이 결절종을 예전에는 자갈풍이라고 그랬어요. 자갈풍. 그러니까 이제 할머니들, 할아버지들은 자갈풍이라는 말을 많이 썼어요. 왜 자갈풍이라고 이름 붙이는지 모르겠는데 무슨 자갈처럼 생겼다고 해서 아마 자갈풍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 뭐 우리 뭐 중풍, 통풍 이렇게 붙이는 것처럼 한방적으로 풍이란 말을 붙이는데 이제 자갈풍 이런 말을 썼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젊은 분들은 자갈풍이란 말을 거의 못 들어보셨을 것 같아서요. 뭐 그 용어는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결절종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데, 제일 많이 생기는 부위가 손목에서 많이 생깁니다. 손, 특히 이제 손목, 손목 뒤쪽, 그러니까 손등 쪽이죠. 어, 손등 쪽에서 제일 많이 생깁니다. 음, 제일 흔한 부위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손목의 앞쪽, 그러니까 손바닥 쪽에 맥이 잡히는 곳, 우리 맥박을 이렇게 촉지하는 맥박이 뛰는 곳 있잖아요. 그 부위에도 잘 생깁니다. 음, 그리고 물론 뭐 다른 데도 많이 생깁니다. 발등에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손가락에 생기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많이 생깁니다. 제일 흔한 것은 손목, 손목의 손등 쪽, 예, 그 부위를 손을 이렇게 구부리면 툭 튀어나오는 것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거의 대개는 예, 결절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결절종이 뭐냐 하면, 음, 그 안에 그 겔 같은 액체가 들어있거든요. 그게 이제 관절액이 이렇게 흘러나와서 조금 고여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정상적으로 관절에는 액체가 있거든요. 음, 관절 윤활유와 마찬가지죠. 우리 그런 그 활액막, 활액이라 그랬잖아요, 제가. 활액, 그 윤활액, 그, 그것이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조금 관절 안에 들어있지 않고 이렇게 새어나와 가지고 모여 있는 게 바로 결절종이다. 그래서 마치 물풍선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이 새어나와 가지고 풍선처럼 부풀어 오른 거죠. 그래서 누르면은 딱딱하게 느껴져서 사람들이 이게, 아, 이게 뼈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엑스레이를 찍어 보시는데, 사실은 이제 뼈가 아니지만 딱딱하게 느껴지는 것이죠. 예, 물이 좀 빵빵하게 차 있으면 그게 딱딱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눌러서 딱딱하다고 해서 뼈는 아닙니다. 예. 그 왜 그런 것이 생기는가? 글쎄 이제 저절로 그냥 특별한 이유 없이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다치고 나서 거기에 이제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막 같은 게 조금 찢어져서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 안 다치고 생기는 경우가 훨씬 더 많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약, 좀 약하신 분들, 음, 특히 여성분들이 손을 좀 많이 쓰시는 경우, 물론 또 손을 많이 안 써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뭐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뭔가 압력이 그 약한 벽을 통해서 압력이 강하게 미칠 때 그 물이 조금 새어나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설명을 드릴 때 그 비가 오, 비가 새는 거하고 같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우리 이제 집에 보면은 비가 많이 오면 왜 이렇게 벽에서, 벽이나 천장에서 비가 새는 경우가 있잖아요.
어, 비가 조금 올 때는 또 괜찮은데 비가 많이 오면 그 빗물의 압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고인물의 압력이 높아지니까 이제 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에, 이제, 이제 이렇게 젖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그거하고 비슷하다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음, 새는 것 같다. 누수가 좀 된다, 이런 말이죠. 여성에게 좀 더 많은 것 같고 남, 남성에도 많이 있습니다. 저도 손목에 여기 결절종이 있거든요. 남자도 많이 있고, 근데 여자가 조금 더 많은 것 같고, 어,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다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린아이들한테도 생깁니다. 아, 네, 생겨요. 음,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 팔굽혀펴기를 많이 했다. 그러면 압력이 손목에 굉장히 많이 가해지거든요. 그때 이제 반복적으로 계속 하다 보면 약간 헐렁하고 느슨한 그 벽을 틈타 가지고 벽을 통해서 물이 좀 새어나오는 이런 경우 있고, 아니면 소-, 저처럼 손을 많이 쓰는 사람, 저도 이제 직업병이죠. 의사로서, 외과 의사로서 손을 많이 썼기 때문에 손을 무리하게 많이 쓰다 보니까 결절종이 생기는 경우 이런 거 있을 수 있고, 어, 또는 이제 넘어지고 다쳐가지고 좀 관절이나 인대가 손상이 되고 나서 생기는 경우, 예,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가정주부에게도 많이 생깁니다. 음, 여성들은 아무래도 남성보다는 조금 더 조-, 조직이 느슨하고 약합니다. 음, 그래서 조금 더 잘 생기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진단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엑스레이를 찍어봐서는 뼈는 정상으로 나오죠. 음, 엑스레이 찍어보긴 합니다만 뼈가 혹시 문제가 있나 싶어 찍어보는 거지 뼈는 괜찮습니다. 되게 초음파로 진단이 잘 됩니다. 초음파를 보면 결절종이 아주 쉽게 보입니다. 물론 엠알아이를 찍으면 더 분명하게 보이긴 하지만 굳이 엠알아이를 찍지 않아도 초음파로도 충분히 잘 보이게 됩니다. 씨티 이런 거는 소용없습니다. 그거는 뼈가, 뼈의 문제가 아니라서 씨티는 해당 사항이 없고, 어, 그냥 초음파로 진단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치료는 요거를 이제 뭐 약을 먹고 이래서는 안 됩니다. 그런 건 소용없고, 어, 많이 불편하면 주사기로 그 내용물을 이렇게 뽑으면 됩니다. 뽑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어, 홀쭉하고 납작하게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빼고 나서 이제 재발을 잘 합니다. 왜냐하면 한번 물이 새니까 왜 비가 와, 와서 이렇게 청소해도 비 또 많이 오면 또 물 새잖아요. 이 누수나 방, 누수되는 거를 그 고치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많거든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결절종도 재발을 잘 하고 물을 뽑더라도 시간이 지나서 물이 또 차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하지만 많이 불편할 때는 뭐 물을 그때그때 또 빼주는 것도 방법인데요.
어, 그 안에다가 이제 조금 물을 덜만, 덜 생기라고 염증을, 염증이 있어서 물이 생긴다 이렇게 보고 이제 그 스테로이드를 좀 쓰는 수가 있는데, 한두 번 써볼 수 있는데 그것도 뭐 스테로이드 써도 자꾸 재발하는 경우는, 관절에서 흘러나오는 경우는 어떻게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어, 스테로이드 계속 쓰는 건 좋지가 않고 한두 번 정도는 써볼 수가 있겠고 그렇습니다. 도저히 안 되면, 아주 불편하면 수술을 해야 됩니다. 이제, 이제 절개를 해서 열어가지고 그 물혹 자체를 완전히 제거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물혹 제거만 하는 게 아니고 그 구멍 난 거를 메워야 됩니다. 그것을 이제 봉합을 한다든지 그것을 이제 레이저로 이렇게 불로 찢어 가지고 그것을 입구를 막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했는데도, 수술을 했는데도 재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참, 어, 난감하죠. 수술했는데 재발하면 의사로서 참 입장이 난처하기 때문에, 어, 수술이 까다롭기도 하고 해서, 수술이 위험한 건 아닌데, 어, 아주 신경 써서 수술을 해야 되고, 그렇게 하더라도 또 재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의사들도 수술을 잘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 저도 수술을 했는데 이제 실패한 케이스도 이, 경험을 해봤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많이 불편하면 수술하시는데 사실 수술하게 되는 경우는 거의 잘 없습니다. 뭐 열 명에 한 명도 안 됩니다. 뭐 한 오십 명에 한 명 될까요? 뭐, 뭐 그, 그 정도도 안 될 겁니다. 아마 백 명에 한 명 정도 될까? 네, 대부분의 경우에는 수술하지 않고 그냥 지내십니다. 그러니까 많이 불편하면 도저히 안 되겠다, 뭐 주사기를 한 번씩 빼고 이런 건 난 너무 못 견디겠다, 나는 너무 힘들다, 이럴 때는 이제 수술을 생각하셔야 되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저는 제가 그 이 손목에 결절종이 있어서 아주 불룩 튀어나와 있었거든요. 저는 이제 이 저기 새끼손가락, 손목의 새끼손가락 쪽입니다. 예, 바로 요 부분인데, 요 부분에 불룩 튀어나와서 저도 보기도 싫고 은근히 신경 쓰이고 이랬었어요. 그런데 아, 그래서 물 뽑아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뽑는 거를 영상을 한번 올려놨어요. 제 스스로 제가 <laughs> 주사기를 찔러서 뽑는 거를, 예, 마취를 살짝 하고, 어, 주사기, 왜냐면 주사기 굵은 바늘 뽑아야 되거든요. 꼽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뽑는 거를 영상을 한번 올린 게 있는데, 여러분들은 집에서 그렇게 하긴 어렵고 손으로 터트리는 방법이 가끔 있습니다. 그런데 손으로 터트리는 것도 남이 해줘야 되지 자기가 터트리기는 어렵고요. 저는 손으로 터트리는 방법을 좋아하는데, 어, 안 터질 수도 있는데 터지면은 오히려 주사기로 뽑는 것보다는 손으로 터트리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손으로 터트리는 것을 시도해 볼 수는 있습니다. 손으로 터트리고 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제 그 찢어진 그 결절종 사이로 흘러나온 물은 다 흡수가 됩니다. 우리 몸에서는 그런 것들을 다 처리하는 능력이 있거든요. 그런 것, 그런 것들을 다 흡수를 하게 됩니다.
네, 결절종 그 정도 말씀드리면 대략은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물을 뽑고 나서도 조금 이렇게 아직도 부어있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이제 결절종 자체에 그 주, 물주머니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부어있는 것으로 느껴지는 것이지, 물이 다 안 나와서 그런, 물론 안 나와서 그럴 수도 있지만 물이 다 나왔다 하더라도 조금 부어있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결절종이 자꾸 커지느냐 걱정을 많이들 하시는데 자꾸 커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 압력이 되면 우리가 무, 풍선 불다가도 어느 정도 압력되면 더 불기가 어려워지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게 어느 정도 커지고 압력이 세지면은 물이 더 이상 거기 고일 수가 없습니다. 그게 압력 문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커지다가는 그만둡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아프거나 불편할 수 있죠. 누르면 아프고 좀 불편하시긴 있죠. 근데 결절종 아니더라도 손목이 아플 수가 있기 때문에 결절종이 있어서 손목이 아프다고 해서 꼭 결절종을 해결하면 손목이 안 아프다, 이건 아닙니다. 그거는 동반된 문제가 손목의 통증이 따로 또 있을 수 있다는 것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결절종이 굉장히 흔합니다. 저도 갖고 있으니까요. 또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고 굉장히 흔하게 오는 문제다. 그래서 오늘 제가 결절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결절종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그 제가 그 원리에 대해서 왜 생기는가 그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놨기 때문에 그 영상을 찾아서 결절종이라고 검색을 해서 그 영상을 찾아서 보시면은 이해가 잘 되실 거고, 혹시 이제 또 저한테 바로 궁금한 거 묻고 싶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답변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뭐 얘기 드릴 게 있을까요? 결절종에 대해서. 아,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까 결절종, 이 손가락 쪽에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어저께 오신 분은 이제 아이인데 뭐 한 뭐, 뭐 여섯 살, 일곱 살 된 아이였을까요? 그런데 이제 손가락에 작은 혹이 이렇게 생긴 거죠. 만지면 딱딱하게 무슨 정말 무슨 좁쌀 또는 정말 아주 작은 콩, 그냥 뭐 쌀 한 톨 정도 되는 그런 게 딱 생겨요. 그러면 이게 뭔가 싶어서 이제 오시는데, 그때 이제 엑스레이는 별 의미는 없고 초음파를 딱 보면은 그 물이 딱 고여 있던 걸 볼 수 있어요. 그런 거는 여기는 왜 생기는가 하면 이제 관절에서 흘러나온 게 아니고 힘줄, 손가락을 구부리는 힘줄 주위에서 힘줄에도 그 아주 소량의 액체가 있거든요. 힘줄이 미끄럽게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그 건초액이 있거든요. 건초 그 안에 이제 그 매, 또 윤활액과 같은 겁니다. 그런 것들이 조금 이렇게 고여서 어떻게 하다 보면 조금 고이면 새어 나오면 그렇게 아주 작은 그 좁쌀 같은 그런 이제 결절종이 또 형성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제 가만히 있을 때는 안 아픈데 그거는 이제 뭐 물건을 잡거나 누르거나 하면 아프기 때문에 불편해서 이걸 해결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인데, 역시 똑같이 이거 마취 조금 해가지고 뭐 주사기로 뽑으면 이건 간단히 해결되고, 요런 거는 재발을 잘 안 합니다. 네. 관절에서 흘러나온 것은 재발을 잘 하는데 아, 요거는 재발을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천자를 제가 권합니다. 이건 천자, 이거는 뽑으면, 주사기로 뽑으면 재발 잘 안 합니다 라고 이 말씀드리고 뽑기를 권해드립니다. 물론 뭐 안 불, 뭐 주사 무섭다, 안 불편하다 하면 안 할 수도 있겠죠. 손가락에도 의외로 많이 생겨. 어제 두 분이 손가락에서 생긴 분이 오셨더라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뭐 손을 많이 쓰, 써서 그런 수도 있지만 많이 안 써도 그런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여섯 살, 일곱 살 아이가 뭐를 손을 그렇게 뭐 노동을 하는 것도 아니고 운동을 하는 것도 아닌데 뭐를 그렇게 많이 쓰겠습니까? 하지만 그렇게 생기는 거 보면 아, 정확한 원인은 알기는 어렵습니다만, 원래 인체란 게 완벽한 뭐 그런 게 아니잖아요. 다 조금씩 조금씩 인체에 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몸이 자정 능력, 그러니까 자연 치유 능력이 있지만 자연 치유가 안 되는 문제들이 또 더러더러 많이 생기거든요. 그런 게 하나가 바로 결절종이다. 한번 생기면 어 물론 이제 이게 생겼다가 없어졌다 할 수 있어요. 물이 어떻게 보다 보면 또 새어, 새 나갈 수도 있고. 제가 지금 이 결절종이 지금 이 튀어나온 게 없어졌거든요. 어, 왜냐하면 그게 안에서 자기들끼리 그냥 터졌어요. 터져가지고 그냥 해결됐어요. 그러니까 치료를 해서 나온 게 아니고 치료를 안 했는데 저절로 나왔죠. 지금은 아무런 불편함이 없는 그런 상태. 물론 저는 관절염이 있습니다만 당연히 이제 아프진 않아서 문제되는 건 아닌데, 하여튼 결절종도 지금 튀어나온 게 전혀 없어졌어요. 어느 순간 아주 조금 아프고 막 심하다가 탁 없어졌어요. 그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절종은 계속 커지는 건 아니다. 크, 놔둬도 크게 문제는 없다. 다만 많이 불편하면 치료해야 된다. 놔두면 생겼다가 없어졌다 할 수도 있다. 또 치료를 해도 재발을 잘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굉장히 좀 애매모호하고 막연하죠. 네네네. 원래 그런 병입니다. 네, 오늘은 결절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네. 내일은 또 뭐 이야기 드릴지 모르겠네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늘 행복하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오십칠 분인데 오십구 분에 방송 끄도록 하겠습니다.